주디스입니다. ESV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끊어읽기 연습입니다. Ruth chapter four day three. Ruth chapter four verses five through six. 룻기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의미를 알기 전에 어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어휘를 막 딸딸딸딸딸 암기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아, acquire, 얻다, 취득하다, 뭔가를 가지게 되는 의미인가 보다. Widow, 뭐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과부라고 하는 뜻이 있구나. The dead, 요거요. The dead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the 플러스 형용사라고 하면요. 어떤 의미가 되냐면 복수 명사가 돼요. 그래서 the dead 그러면요. 이거 어떻게 되냐면 dead people이 되는데 또 한 가지 의미가 더 있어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의미이고요. 두 번째는요. 고인, 고인을 뭐라고 하죠? 죽은 사람을 뜻할 때 그냥 한 명의 죽은 사람을 뜻할 적에도 the dead라고 해줍니다. 요런 것도 사실 어휘라고 생각하고 이게 하나의 문법이거든요. 근데 꼭 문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휘라고 생각하고 아, the dead, 원래 dead가 죽은이라는 뜻이거든요. 죽은 사람이라는 의미가 들어있구나. 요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 잠깐 영상 멈추고 어휘 한번 쭉 봐주세요. 그리고 나서 설명을 들어보세요. 한 절 한 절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오, 오 절. Then Boaz said. 그때 보아스가 말했습니다. The day, 그날, you buy the field. 너가, 너가 그 밭을 사는 그날, from the hand of Naomi, 나오미의 손에서, 나오미에게서 그, 밭, 그 밭을 사는 그날에 you also acquire Ruth. 너는 또한 룻을 얻는다. 여기 얻는다는 게 뭘까요? 아내로 맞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너 아내로 맞아들여야지 돼. 룻을 이 나오미한테서 살 적에 받았, 받살 적에 너 있잖아. 그 모압 여인 룻도 네가 이렇게 받아 아내로 받아들여야지만 돼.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룻을 얻어서 룻을 얻어서 the Moabite 누구죠? 모압 사람 룻, the widow of the dead 다 같은 사람이에요. 룻, Moabite, the widow of the dead 죽은 사람의 과부, 죽은 사람의 과부인 모압 사람 룻을 같이 얻는 거야. In order to perpetuate, perpetuate, perpetuate 이렇게 하면요. 영원하게 만들다는 뜻이 있어요. Perpetuate, the, uh, in order to perpetuate, in order to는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러면 영원하게 지속되게 하기 위해서 the name of the dead, 그 죽은 사람의 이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기 위해서 in his inheritance, 뭐에 대해서? 그의 기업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의 inheritance가 뭐 유산, 상속, 그리고 뭐 재산 이런 의미가 있어요. 유산으로 받는 재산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 경계표로 옮기지 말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땅을 나누어 줬는데 그 경계표 옮기지 마. 그러려면요, 남편이 죽었을 적에 후손이 없으면 그 땅을 이어받을 사람이 없잖아요. 그게 영원토록 지속되게 만들으라는 그런 성경적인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성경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영어 성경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성경적인 의미를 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여기 In order to perpetuate the name of the dead. 죽은 사람의 이름을 이어가기 위해서 in his inheritance, 그의 기업에 대해, 그의 기업에 대해 바로 죽은 사람의 유산을 계속해서 물려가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의미입니다. 어, 이제 보아스가 네가 기업 그 땅 살 거지? 이제 룻도 사야 돼? 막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Then Boaz said, 그때 보아스가 말했습니다. The day you buy the field, 그 밭을 사는 날에 from the hand of Naomi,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you also acquire Ruth, 룻도 네가 얻어야만 해. The Moabite, the widow of the dead, 죽은 사람인 아, 죽은 사람의 아내인 모압 사람 룻도 네가 아내로 취해야 돼. In order to perpetuate the name of the dead, 죽은 사람의 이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기 위해서 in his inheritance, 그의 기업에 대해. 육, 육 절이요. Then the Redeemer said, 그러자 이제 그 말을 듣고 나서예요. 보아스가 한 말을 듣고 나더니 그 기업 물을 자가 말했습니다. I cannot redeem it. 어, 분명히 아까 전에는 I redeem it 했는데 나 그것을, 그 기업을, 그 땅을 내가 물을 수가 없어. 어, 안 되겠는데 나 물을 수 없어. For myself. 내 스스로 나를 위해서 안 되겠어. 나를 위해서 그 기업을 물을 수 없어. Lest, 여기 lest는요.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요, 뒤에 not이 없어요. 보통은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그럼 not을 써줘야 되는데 not이 없어도 이 자체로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요. I impair my own inheritance. 내 소유의 그 기업의 기업을 impair는 손상을 주다. 거기에 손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나 내 기업에 손해 생기겠는데 내 기업에 손해 안 생기도록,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 그거 안 물을래. Take my right, 나의 뭐예요? Right는 권리예요. 내 권리 가져가. Of redemption. 기업 무를 권리를, 사실 여기까지 여기 요 사이에서 끊을 필요 없어요. 여기까지 가도 돼요. 기업 무를 권리를 가져가. 자, 내가 기업 물러야 되는데 내가 기업 물르지 못하겠으니까 네가 가져가. Yourself. 너 자신이 가져가. 요건요, 강조하기 위해서 써준 것뿐이에요. Take가 제일 앞에 주어 없이 그냥 오면은요, 명령이거든요. 이거 해라! 이런 뜻인데 yourself. 너 자신이 해. 너 자신이 그 기업 무르는 권리를 가져가. 이 redemption이요. 다시 되찾다. 몸값을 주고 빼내다. 그래서요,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에 기업을 무른다라고 하는 건 구원해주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 기업 무르는 권리를 너가 가져가, 너 자신이 가져가. For I cannot redeem it. 나는 그것을 물을 수가 없어. 여기 for는 굳이 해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문장이 첫 번째였을 때는 해석할 필요 없어요. 나는 그것을 물을 수가 없어. 이렇게 이제 결론이 났네요. 보아스가 처음부터 요 원래 원하던 대로 지금 이제 답변이 나온 거죠. 와, 우리 보아스 진짜 너무너무 멋집니다. 진짜 이렇게 대답이 나올 때까지 또 잘 이끌어 나갔어요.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Then the Redeemer said, 그러자 그 기업 물을 자가 말했습니다. I cannot redeem it for myself. 나를 위해서 난 물을 수가 없다. Lest I impair my own inheritance. 내 재산에 손해가 가지 않도록 하려고. Take my right of redemption. 기업 물을 권리를 뒤에까지 갈게요. 다시 Take my right of redemption yourself. 기업 물을 권리를 너 자신이 가져가라. For I cannot redeem it. 나는 기업을 물을 수가 없다. 이제요, 사, 오 절 육 절 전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읽을 적에는요, 어휘 하나하나 문법 하나하나가 아니고 직독직해했던 걸 떠올리면서 그냥 그대로 의미가 내 마음속에 그려지듯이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이 연습이 필요합니다. 직독직해 하고 나서 땡 끝내시면 안 돼요. 다 반드시 영어 문장 다시 읽으면서 그 모습을 떠올리는 그런, 그런 연습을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때 중요한 거, 소리내서 읽어야 됩니다. 소리내서 읽을 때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세요. Then Boaz said, The day you buy the field from the hand of Naomi, you also acquire Ruth the Moabite, the widow of the dead, in order to perpetuate the name of the dead in his inheritance. Then the Redeemer said, I cannot redeem it for myself, lest I impair my own inheritance. Take my right of redemption yourself, for I cannot redeem it.
이 사람이 끝까지 룻을 아내로 받아들이겠다고 했다면 어, 어우, 큰일 날 뻔했죠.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요, 이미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두셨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누굴 사용하고 계시냐면 보아스를 사용하고 계세요. 와, 이게 너무너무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계획을 다 짜놓고 룻을 통해서, 보아스를 통해서 다윗의 계보가 이어나갈 수 있게끔 모든 걸 준비해 놓으신 다음에, 그리고는 이 계획이 수행될 수 있게끔 보아스가 일할 수 있게끔 해주시거든요. 이걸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음, 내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고 싶은데 못하면 어떡하지? 잘 안 되면 어떡하지? 나는 능력이 없는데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사실 하느라고, 사실은 고민이라기보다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게으름이, 게, 게으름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고민을 하지 마. 왜 안 해도 되냐면 내가 이미 계획을 다 세워놨어. 너는 그냥 뭐 하면 되냐면 내가 하라는 대로 순종하면 돼. 이런 마음이 제 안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는 삶을 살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릴 때까지 영어성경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